유나야,
예.
일본에서는 있잖아. 애들이 부모님한테 욕하잖아. 막 크세로 바바 나말해.
음. 바바. 일단 엄마한테 바바.
어. 바바가 할, 할머니? 아줌마? 무슨 한국어로 하면.
아주머니보다 심한 말 있어?
예, 아주머니는 근데 아줌마는 딱히 심한 말 아니, 아닌데 없는데.
아줌마보다 더 심한 말 있어? 아줌마한테 부르는 거 중에서. 그러니까 없는 거잖아.
아, 없네.
그러니까 문화적으로 없는 거 아니야?
아, 없, 없, 없어. 그러네.
오, 그러네.
나이가 많은 여성분한테 부르는.
아니, 아니. 그냥 이십 대든 삼십 대든 엄마가 막, 엄마가 약간 짜증나게 굴고 빡치면 말하는데?
아, 그래? 그런 거를 말하잖아. 근데 한국에서는 솔직히 좀 선 넘고 좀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뭐, 아, 있나? 쓸 수도 있는데 좀 어,
샨년. 샨년이지 않나?
아,
샨년아.
이거 삐 처리해야 되나? 근데 그런 게 많다고 하잖아. 왜 그래?
에, 우리 집은 너무 엄격해가지고 아마 우리 남동생이 두 명 있거든요. 그런 거를 말할 엄두도 못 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자애들은 많이 안 해. 남자애들이 사춘기만 되면은 약간 그런 말을 하는데, 어, 우리 집은 그래도 있어. 그러니까 엄격하니까 말을 못 해.
음,
근데 약간 속으로 아니면 약간 좀 소곤대거나 막 그래 본 적은 있지 않을까. 왜냐면 그런 문화니까 일본 자체가.
음,
그리고 약간 어, 이런 것도 많아. 벽에다가 낙서를 하는데 바바 시네야 우제 とか.
엄마한테, 엄, 엄마한테 말한 거야?
그치? 우제 とか.
아,
이 일본어 중에 제일 높은 욕이 시네거든요, 일단.
어,
시네밖에 없어. 근데 시네가 좀 세.
뒤지라는 거죠.
그치?
어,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본 적이 없어.
음, 음,
시네라는 말을. 왜냐면 그런 교육을 받았었고 집에서 나도 어, 그 말이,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거에 공감이 되고 그러니까 안 쓰려고 하는 편이고 그거를 약간 쓸 기회도 없다고 해야 되나?
음,
근데 일반 사람들은 많이 써. 그냥 말버릇이야. 그러니까 학생 때는 특히 그냥 에이 신이야, 에이 신이야.
아, 그렇구나. 음,
그러니까 이게 말, 말버릇이야 그냥.
아,
특히 남자애들은. 근데 여자애들도 많이 해.
그거를 부모님한테 한다는 거죠.
부모님한테 하는 애들도 있고 안 하는 애들도 있는데 하는 애들이 많지.
어.
아, 그리고
근데 한국도 있, 있긴 할 것 같은데, 욕을.
에?
그 금쪽이에서 나왔잖아.
닥쳐라 막 그런 거. 제발.
그, 아, 그 금쪽이에서 나왔잖아.
음.
욕하는 애들.
근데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내가 알기로는 그런 교육 프로도 많이 없고 안 좋다고는 생각하는데 그거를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막 금쪽도 마, 금쪽이도 마찬가지지만 그냥 문화 자체가 그러니까 학교 같은 데서 그거를 배워와가지고 다른 애들한테 그러고 쓰거나 아니면 그냥 착한 애인데 순한 애인데 그냥 학교를 다니니까 학교에서 그런 말을 배우고 오잖아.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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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다가 머릿속에 그게 남아 남아가지고 김에 그냥 넣어봐 버리는 그런 것도 있고 그냥 일상적으로 써버리는 애들도 있고 그냥 여러 가지인데 그냥 좀 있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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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laughs> 내가 이제 학생 때 썰을 풀어보자면, 아, 아까 뭘 말하려고 했는데 뭐였더라?
음,
기억나면 말할게. 아, 뭐였더라? 아, 맞아. 어, 일본의 특이한 이, 이게 이거에 관한 썰이 좀 몇 가지 있는데, 먼저 일본에서는 이런 엄마들이 있어.
음,
자기 딸이나 아들한테 약간 자기를 부를 때 엄마가 아니라 이름으로 부르게 하는 엄마들이 있어.
음. 왜?
그러니까 유나, 유나 이렇게.
어, 어,
아니면 유나짱 이렇게.
왜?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 엄마 이름이 요시코야. 그러면 요시코, 요시코짱.
아니, 그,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친, 친근, 친근한 느낌, 친구 같은 엄마가 되고 싶어서.
어, 어.
자기가 엄마라는 존재가 되기 싫어서.
아, 그래? 단어가 싫다고?
왜냐면 엄마라는 건 좀 늙었다, 아줌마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음,
그리고 어, 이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런 애들도 있지. 어, 남자 친구인데 남자야.
응, 응, 응,
다 남자. 근데 예를 들어 A, A군 엄마한테 B군이 약간 어, A군 어머니 이게 아니라 이름으로 부르, 부르거나.
응, 응. 에, 친구 엄마를?
그러니까 뭐뭐 상이면 괜찮은데 일본에서 예를 들어 유나상 아니면 아까 요시코상 그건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응, 응. 아, 그것도 괜찮다고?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유나, 요시코, 요시코짱 이렇게 불러.
아,
약간 일부러 조금 그런 약간 젊어 보이고 싶은 엄마들도 많으니까 약간 일부러 그렇게 부르게 하거나 그런 약간 장난질 같은 것도 많이 있어.
음, 한국은 없지, 없지 않나? 없지, 없지.
없지. 예를 들어 엄마가 수연이야 이름이.
응.
그러면 수연아.
그러면, 야, 우리 엄마가 네 친구야, 그러지.
그치. 근데 일본에서는 있어.
어,
그것도 약간 흔한 일이야. 그래서 이 얘기를 들어도 아 그치 그치 이거야.
아, 그치, 그치야?
응? 이게 아니라 어 그치 그치.
어,
그리고 어, 다른 거는 어, 욕에 관한 건데 학생 때 있잖아.
음,
아, 진짜 이 선생님 진짜 싫어.
음,
그러면 뒷담을 까기 시작하는데 일본에서는 그 사람의 약간 특징이나 그런 거를 완따도 그렇고 그렇지만 약간 외형적인 외모에 대한 특징이나 그런 거를 말해.
음, 음,
그러니까 돼지 같다 하면은 무타 아니면 뭐 그 사이とか 그 なんか저, 조금 재밌는 별명을 지어.
음, 음. 부스도. 음, 그래서, 음,
그러고 그냥 뒤에서 이렇게 例えば豚 그러니까 뭐 이건 진짜 쉬운 예시지만 못하면 야 부타 좀 어떻게 좀 못하냐? 막 그런 얘기 하거나 약간 그런 문화가 있어.
음. 어.
선생님한테도 그냥 해요. 그리고 어, 맨 처음에는 그냥 뒷담을 까다가 이제 어 조금 진짜 싫다 하고 그 애도 조금 학교에서 좀 센 쪽이야.
들리, 들리게 뒷담화 한다고? 어. 음.
그러니까 스쿨 카스트라고 해가지고 좀 피라미드 같은 게 있거든.
그러니까 서열이 높은 애들이죠.
어, 서열 높은 애들이 그런 약간 세잖아.
음.
자기가 뭘 해도 다른 사람들이 뭐, 야, 너 그거는 잘못됐다 그런 거를 말을 못하는 그런 서열이 높은 애들은 그냥 앞에서 까. 예를 들어, 아, 으르센다.
음, 음.
막 그런 거 <laughs> 하고.
<laughs>
그래. 나는 솔직히 진짜 그거였으니까, 바닥이었으니까, 서열이.
그건 나중에 해야지.
응.
어.
근데 어쨌든 그래서 진짜 그래요. 그리고 약간 내가 진짜 아 이거는 <laughs> 웃기고 내가 진짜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일본에서는 칸지렌슈조라고 해가지고 한자를 연습해야 되는 해야 되거든? 근데 공책이 있어. 그냥 한자를 하나하나 쓸 수 있는 공책이 있어.
그러니까 하, 어, 그러니까 공책 아니야? 어, 숙제 공책.
거기에 그냥 계속 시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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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써 이제 쓰는 애들이 있었어.
어, 유치하네.
그치?
진짜.
근데 아 내가 지금 생각하니까 그때 난 진짜 극혐이었거든. 진짜 욕 같다. 나 진짜 싫었어. 약간 나는 정의감도 많은 학생이었고 조금 너무 싫었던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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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 넘는 것 같고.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아, 가정 환경이 너무 열악했나 아니면 너무 힘들게 살았었나라는 생각을 좀 하긴 해요. 왜냐면 제대로 사랑받고 자랐었으면 그걸 하겠다는 생각을 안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음. 그치.
음, 그래서 집에서도 막, 야! 야, 뭐, 그러니까, 오이, 바바!
어, 어, 많다, 일본에는.
하는 애들이 학교에서도 그렇지 않을까.
음, 한번 한국 부모님들한테 맡겨야 될 것 같은데.
에, 그게 근데,
바로 싸대기 날라.
그게 그냥 문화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좀 문화 자체가 달라.
안 좋은 문화네, 진짜. 뭐 조금씩 바뀌겠지.
그치, 그건 좀 안 좋지.
한국도 조금씩 바뀌려고 하니까.
음.
한국도 아 일본도 그러지 않을까. 우리는 그러지 맙시다.
우리?
음.
우리가 아니라, 아, 키울 때.
어, 태양이 키울 때 그러지 않을까.
태양이는 근데 괜찮지 않을까?
태양이는 안 모르지. 우리가 잘해야지.
근데 일본에서 살면은, 아, 학교를 가니까 학교에서 그런 말을 배우면 좀 그런데.
음. 그럼 바이바이. 인터뷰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빨리 해.
여러분, 아, <laughs> 궁금한 점이나 음, 알고 싶은 거 그런 게 있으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댓글을 진짜 많이 봐요. 어떻게 보냐면 그냥 수시로 오나 안 오나 <laughs> 사실 진짜 많이 보고 있어요.
<laughs> 댓글.
그래서 많이들 남겨주시면 진짜 진짜 너무 나- 약간 너무 기쁘거든 내가.
그걸 영상으로?
진짜 올 때마다 어, 왔다. 어, 왔다. 어.
응.
이러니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츄!
하트. 바이바이.
들어가이소. 안녕.
들어가 있어.